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Tôi đã sang sinh sống cùng chồng tại Hàn Quốc. Điều mơ ước đầu tiên của tôi là được chồng yêu thương, quan tâm, và tôi cũng vậy. Tôi luôn mong một gia đình hạnh phúc bên người chồng. Vì vậy, chúng tôi đã rất cố gắng mặc dù ngôn ngữ bất đồng. Một gia đình đầm ấm hạnh phúc là nguyện vọng của tôi tại đất Hàn Quốc và một công việc ổn định.
한국에 와서 남편과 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소원은 남편은 저에게 관심을 가지고 사랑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도요. 저는 항상 남편과 행복한 가정이 되고 싶어서 언어 차이가 있더라도 우리가 많은 노력은 했습니다. 행복하고 아늑한 가정, 안정된 직장은 가지면 합니다.
마이크. 자, 베트남 타이티 김탕 씨 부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보, 영원히 사랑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사랑하겠습니다.
자기야 사랑해.
출신국 필리핀, 성명 아르네네라. 특히 다문화 가정을 이루어 가족, 이웃, 지역 공동체가 함께하는 건강한 가족문화 조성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3년 10월 10일 무안군수 김철주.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표창패 장한 시어머니상 무안군 현경면 상수장길 주영래. 귀하께서는 평소 성실하고 이웃 간 우애가 돈독할 뿐만 아니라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이주 여성을 며느리로 맞이하여 인자한 성품과 따뜻한 사랑으로 화목한 가정을 이루었기에 이에 표창합니다. 2013년 10월 10일 무안군수 김철주. 표창패 다복상 출신국 일본, 성명 반유미. 귀하께서는 이웃을 사랑하고 어른을 공경하는 정성이 지극할 뿐만 아니라 특히 자녀 사랑하는 마음이 지대하여 삼남 이녀의 다복한 가정을 이루어 건강한 가정문화 조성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3년 10월 10일 무안군수 김철주. 표창패 무안군 다문화가족지원센터 방문지도사 한연희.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어려운 요건 속에서도 다문화 가족에 대한 따뜻한 사랑으로 건강한 가족문화를 조성하여 다문화 가족 복지 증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3년 10월 10일 무안군수 김철주. 예, 수상자.
첫 큰 행사를 치르다 보니까 저희 센터 직원들이 조금 어제 오후 한 4시간 동안 연습을 했는데도 처음이다 보니까 조금 실수가 많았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색색으로 물든 단풍처럼 다양한 미소로 만나서 함께 나누는 시간. 마주할 수 있어 행복한 우리들의 하루가 눈들면 곳곳이 너무나 아름다운 계절 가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무안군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센터장 최순자입니다. 무안군 다문화 가족지원센터는 2009년 개소한 이래 약 2,500여 명의 다문화 가족들이 삶을 응원하고 지지하여 다문화 가정이 우리 사회 일원으로 자립하도록 하는 역할을 충실하게 하여 오고 있습니다. 때로는 원망에 쓴 소리도 많이 들었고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에 함께 부둥켜 안고 울기도 많이 하였습니다만 슬픔과 절망을 딛고 하나 둘 우리 사회 일원으로 자립해가는 다문화 가정 식구들을 보면서 다문화인으로서의 보람과 함께 오래 묵은 피로까지 다 사그라지는 기쁨을 맛보기도 하였습니다.
무안군 다문화 가족들의 만남과 화합의 장인 무안군 다문화 가족 어울림 한마당 축제는 올해로 4일째를 맞이하였습니다. 저희 직원들과 2,500여 다문화 가족이 온 정성으로 마련한 자리오니 모쪼록 오늘만큼은 다른 일정을 잠시 뒤로 미시고 신나고 즐겁게 즐기시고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 뜨거운 인사도 나누시길 바랍니다. 이젠 다문화는 흐름을 지나 대세입니다. 바라건대 우리와 언어가 다르다는 생각은 잊어주시고 우리와 함께 우리의 미래를 만드는 이웃이자 가족임을 잊지 말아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무안군 다문화 가족 어울림 한마당 축제는 저희 센터와 함께 지속될 것이고 더욱 발전할 것이며 앞으로 우리 무안을 대표하는 지역축제로 자리매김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바쁘심에도 불구하고 이곳을 찾아주셔서 이 행사를 치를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김철주 군수님, 임덕수 의장님과 의원님들, 이모저모로 후원해 주신 후원자님을 비롯한 내외 기분 여러분과 다문화 가족들께 고개 숙여 감사드리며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도 개인이 풀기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있을 것이고 또 우리 행정에서 풀 수만 없는 여러 가지 문제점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어려운 문제를 혼자서 극복하기는 너무나 힘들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우리 다문화센터에 오셔서 자기의 어려움, 자기의 처지를 잘 말씀하셔갖고 함께 지혜를 모아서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잘 적응할 수 있는 이러한 우리 다문화 가족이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최승자 센터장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이제 다문화가 특별하고 특이하고 별난 일이 아닙니다. 이제 대중화가 되어 있고 보편화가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도 이런 점을 잘 인식하시고 이제는 내 가족, 내 이웃 이렇게 인식을 하시고 함께 해주시고 또 저희들이 안아주고 포용해주고 받아들여줄 때 우리 태어난 2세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조국으로 알고 우리 모아.
다문화 가족 여러분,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서 여러분을 만나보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다문화 가정이 행복하고 안락한 삶의 터전을 다지는 제4회 무안군 다문화 가족 어울림 한마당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무안 국민의 한 일원으로서 꿋꿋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문화 가족이 행복하고 안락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따뜻한 관심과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특히 가족과 이웃이라는 생각으로 많은 도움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장학증서 청계중학교 2학년 김문경. 위 학생은 평소 남다른 재치와 열정으로 학업에 열중하고 가정에서는 효를, 학교에서는 매사에 솔선수범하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13년 10월 10일 무안종합병원장 안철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망운중학교 1학년 박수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쳐주시기 바랍니다. 무안초등학교 5학년 서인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무안초등학교 4학년 리쇼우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여러분 수상자들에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해제초등학교 3학년 이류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운남초등학교 6학년 김은정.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무안초등학교 6학년 주기현.
어머님 살아생전 어머님이 자주 불렀던 목포의 눈물이나마 한 곡 좀 올려드릴 테니 이 노래소리 듣고 부디 행복하게 사세요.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사랑하고 노래 다가물 거리며 사막도 파도기 깊이 스며드는데 무엇을.